차는 내 다리를 대신해 주는 이동 수단일 뿐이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은 미션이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 차 이 레이인데 이 레이의 스마트키를 잃어버렸어요. 스마트키를 찾아라 미션입니다. 어, 어느 날 저희 와이프가 저보고 차가 이상하대요. 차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키 가지고 문을 잠그면 잠기고 열리는데 스마트키를 들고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안 잠긴다는 거예요. 봐봐, 안 잠기죠? 삐 소리 나고 잠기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있나. 그래서 왜 그렇지? 하고 이 키를 여기다 놔두고 밖에다 두고 차에 타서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이 시동이 걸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키가 여기 없는데 시동이 걸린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이 키가 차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와이프한테 키 한 개 어디 있어? 물어봤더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요. 키 어디 있는지 모르겠답니다. 키는 분명히 이 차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션은 이 스마트 키를 찾아라 미션. 도대체 키가 어디에 있을까? 벌써 이렇게 얘기한 지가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 일 년 됐지? 그지? 아니, 어딘가에 키가 있겠지.
근데 없다니까?
키가 없을 수가 없, 키가, 아니, 키가 없는데 시동이 어떻게 걸리냐고.
내가 다 뒤져봤어. 그러니까 이게 기아 문제지.
기아의 문제라고?
어.
차가 잘못됐다고?
이게 빈 공간을 어딘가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 키가 차 안에 있다니까 분명히.
응. 그러니까.
아니, 트렁크에는 키가 들어갈 일이 없어. 분명히 여기 앞에 어디에 떨어뜨렸을 거야. 이 안에 있지 않을까?
어디?
이런데 바닥에 있지 않을까? 이, 이 가방이 뭐야?
어?
가방은 뭐야 이거? 가방?
무슨 가방?
뭐 가방이 있는데?
<laughs> 보자.
어? 이거 뭐 가방이 뭐야 이거? 아니 아니야.
무슨 가방?
가방.
어머, 이거 뭐야?
가방이 있는데?
어, 이거 내가 무슨, 이게 뭐지? 이렇게 이쁜 가방이 있어?
가방이 여기 의자 밑에 있던데? 근데 여기는 키가 없네.
아니, 근데 이 가방이 뭐지? 이거 선물 받았나, 내가?
차에 키가 있을 곳이 없어. 딱히. 러닝 없어.
아니, 뭐 사탕이 이렇게 많이 나오나.
세차 언제 했어?
한, 한, 뭐, 한 작년 봄인가? <laughs>
분명히 키가 있으면 있잖아. 차 안에 어딘가에 이게 지금 있는 거야.
오빠, 근데 기아차 키 못 찾으면 거기 센터로 가면 되나? 근데 내가
아니, 사, 키를 사야지. 그 의자 밑에 아무리 찾아도 없어. 여기도 없고. 보자.
기아의 결함 아니나?
이게 어떻게 결함이야. 어?
이게 아까 어디 떨어졌을 때 어디 홀이 있으니까 어디 저기 밑에 내부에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이건 펜이 있다? 어, 이거 펜이 있어.
어? 그거다!
뭔데?
터치펜.
아니, 그 분명히 어디 껴있어. 그러면 키가. 와, 쓰레기가 계속 나와.
어, 뭐
어, 마스, 마스크도 어, 충전기도 있는데 여기?
왜?
자, 마스크 줄.
설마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안에 뭐가 있는 거 같아.
여기 왜 구멍이 나 있냐?
이게, 이게 기아의 결함이지.
뭐 결함이야?
구멍이 나 있는 게. 이건 어떻게 열어?
이걸 뜯어야겠는데?
어떻게 뜯어?
저 안에 뭐가 있다. 저 안에 키가 있다.
에? 진짜야?
어.
대박! 대박!
그, 그 안에 키가 있어.
대박 사건! 여기 안에 키가 있었어.
저 젓가락 같은 걸로 빼야겠는데?
대박.
젓가락 좀 갖고 와봐, 젓가락.
알았어.
그거 말고도 더 있어. 차에 짐이 엄청 많아.
가만 있어봐. 어, 내가 너무 바쁘니까. 현대, 현대 사회에서 이렇게 바쁘니까 내가 너무 일하느라고. 이게 바로 맞벌이 가정의 현실이지.
아, 이 안에. 아, 세차를 좀 하고 사지, 살지. 아유, 진짜.
그거 한 김에 오늘 차에다가 <clears throat> 에어 좀 불어줘.
알았어.
대박. 거기에 있었어.
몰라, 맞는지 아닌지 모르는데 키 같아.
근데 이거 못 꺼내지 않아? 왜냐면 키, 키에 키링이 없거든.
이걸 열 수 없을까? 어떻게?
어? 이게 뭐야?
서랍.
우와. 처음 봄.
이 볼트를 풀면 이게 빠질라나? 어, 저 키링 있다.
키링이 있다고?
어, 저 키링 있어. 키링 있어.
아, 집게 같은 거 가지고 고기 집게.
어, 집게 같은 거 있어야 돼.
그치?
어. 아니, 젓가락을 하나 더 갖고 오지. 두 개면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갖고 와줘, 젓가락.
오빠가 좀.
아, 빨리, 빨리.
와, 대박. 이거 몇 년 만에 키를 찾았어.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 어, 아니네.
우리 뺀?
뭐야?
어, 뭐야? 지씨.
아이씨. 아, 이거 쓰레기통이야, 이거? 아이씨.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위에 뭐가 없었어.
원래 있어, 원래 있어. 어!
어?
으아, 찾았다!
뭐야? 처음 보는 키링이야. 이게 언제 또 키링이야? 오빠 나 처음 사준 거 아니야?
맞아. 야.
대박! 자키야, 어디 갔다 왔어?
어, 여기 안에가 완전, 여기를 뭘로 막아야겠다.
응. 거기가 근데 왜 뚫려 있지?
아니, 여기 원래 이거 패드가 있어. 여보가 잃어버린 거야.
아.
어, 뭐, 뭐.
근데 그게 왜 패드가 있는데 왜 안에가 구멍이 뚫려 있냐 이 말이지, 내 말은.
모르지, 그건 나도. 뚫려 있으니까 패드가 있겠지.
어디 갔지 패드가? 봐봐, 오빠가 조금만 관심 가져주는 거 찾잖아.
아, 너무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그러게.
되게 못 찾을 줄 알았는데 벌써 찾았습니다. 너무 빨리 찾아가지고 컨텐츠 방향을 살짝 돌려야겠다. 차는 이렇게 타는 거다.
차는
자, 잠깐, 잠깐, 잠깐.
쓰레기가 있네.
어, 이거 청, 청소 조금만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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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아유, 뭐야!
오빠, 오빠 명함 나왔어.
근데 명함이 왜 나와?
어, 명함. 케이 나인.
<laughs> 언제 첫 거야 그거. 여보, 여보 마이클 차.
응?
자, 여보, 컨텐츠의 방향을 바꿔야겠어.
응.
키를 너무 빨리 찾아가지고.
근데 키 이거 있을 때 좋았어.
왜?
왜냐면 키가 언제나 하, 여기 안에 있잖아. 그럼 시동은 맨날 맨날 걸리지.
누가 차 문, 문 따면은 훔쳐가지고.
아니 나머지 한 키로 문 잠그고 다녔지.
누가 차 문 따면은 훔쳐가는 거야 그냥. 운전이 되잖아.
레일을 딸까 누가? 다시 방도 좀 볼까? 나, 나 갑자기 청소를 하고 싶네. 짜자자잔 짜자자잔.
그게 뭐야?
술 먹으러 나갈 때 차에다가 놓고 이제 차 내린 다음에 이제 한 개씩 먹고 술 먹으러 가는 거지.
아.
예, 집에 놔두고, 집에 놔두고 가면 항상 아쉬우니까 차에다가.
안 상해?
이런 건 안 상하지.
그래?
응. 짜자자잔. 필수 아이템.
아, 여보, 아니 컨텐츠 찍고 청소해.
어. 어, 어, 어.
컨텐츠.
어.
차는 이렇게 타는 거다.
어.
어, 그 왜 나도 그렇지만 차를 좀 모시고 타는 사람들 있잖아.
응, 응. 하, 오빠는 너무 심해. 오빠 병이야.
차는 이렇게 타는 거다 조언 한번 해주세요.
어. 차는 그냥 내 다리를 대신할 뿐이야. 뿐이에요. 왜냐면요, 그냥 내 다리 아프니까 그냥 타고 다녔다가 내렸다가 또 갔다가 하면 되는데, 오빠는 제, 아! 제 차가 왜 이런지 아세요? 제 차가 이제 저희 오빠가 어디 뭐 애들 모래놀이 같은 데를 못 가게 해요. 왜냐면 자기 차에 모래 묻을까 봐. 그래서 내 차는 이제 거의 막 타는 차? 오빠 차는 어디 그냥 약간 뭐 애들 과자도 못 먹게 하고 저기 모래사장도 못 가게 하고 놀이터도 안 된다, 뭐 신발 털고 타라, 너무 제약이 많으니까 저는 차 탈 때 애들한테 과자도 먹어, 뭐 먹어, 아이스크림도 먹어, 사탕 먹어, 그냥 땅에 버려, 이런 타입이에요.
근데 차가 너무 더럽잖아요.
닦으면 되지.
안 닦잖아요.
아이, 집만 깨끗하면 되지. 내가 거기서 자는 것도 아닌데.
근데 그래도 차라는 건 좀 차가 되게 비싼 건데 얼만데요?
응, 응, 응. 내가 차 안 비싸. 내 차 뭐 한, 지금 팔면 한 육백만 원 나오나?
어, 이거 비싼 거지.
어?
비싼 거지.
근데 내 생각은 그래. 차를 막 이렇게 박으면서 막, 막 그냥 조금 조금 박으면서 편하게 타면 되지. 그렇게 비싼 차를 사고, 사가지고 막 애지중지 닦고, 굳이 이렇게 타야 되나? 자기 성격대로 타는 거지. 안 그래?
아, 차를 좀 깨끗하게 타면, 타면 좋잖아요.
응.
안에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데 좀 이렇게 닦아놓고 타고.
응. 아, 나는 지금 애 키우기 너무 힘들어.
아, 그래?
오빠가 청소해주면 안 될까, 그럼?
아니, <laughs> 네.
<laughs> 왜, 왜, 왜?
<laughs> 손에 냄새 맡아.
손에서 본 냄새가 갑자기 나. 아이씨.
그럼 차 구경 한 번만 시켜주면 안 돼요?
차 구경 지금, 지금 너무 청소하려고 그랬지.
네. 네. 자, 자, 이 외부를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응. 어, 깨끗하네.
자, 겉, 좀 이렇게 봤을 때는 깨끗해 보여, 사실.
오, 깨끗해.
깨끗해 보이는데 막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막 여기 이제 막 엄청 묵은 때들이 많이 묻어 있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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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저는 비가 한번 촥 오잖아요. 다 깨서 다, 다 씻겨 내려가요. <laughs> 진짜 다 씻겨 내려가요.
예? 세차 언제 했어요?
세차? <laughs> 거의 일 년 전?
일 년 전에 세차했어요?
외부 세차, 외부, 외부.
외, 외부 세차 일 년 전에 했어요?
어, 외부. 내부는 해, 가끔.
어,
정말 내가 못 참겠다 싶으면.
어, 그럼
응. 내부는 내가 저거 air wash, air wash? 에어 부는 거 있잖아.
컴, 컴프레셔?
어, 컴프레셔.
응.
그거 있으니까 그건 자주 해.
음.
어. 가끔 그리고 닦고 안에는.
그럼 이거 마지막 세차는 저번에 비 온 날이네요?
응. 스스로 세차.
아, 비 온 날.
어, 셀프 세차.
자동 세차.
<laughs> 아니, 눈 온 날.
아, 눈 온 날.
이번에 눈 왔잖아.
네.
어, 그때 그날.
아, 그날 세차.
그날 와이퍼도 문질러주고, 어, 아, 그렇게.
아, 아.
응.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않아?
아, 근데 겉으로 봤을 때 진짜 깨끗해 보이네요.
응. 깨끗해. 그래.
어, 막 이런데 근데 이제 이런, 이런 물자국 같은 거 이런 거 좀 보면은 좀 신경 쓰이지 않아요?
응. 응. 아, 이거는 시골 살아서 내가. 제가 시골 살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런 건 아닌데.
아, 이런 물자국이요?
네.
아, 이런 걸, 아니, 처음 봤는데? <laughs> 이 물자국 처음 봤어.
<laughs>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 물자국 있잖아요, 여기.
어, 처음 봤어.
아, 이걸 처음 봤다고요?
어, 이 물자국을 신경을 쓰나, 사람들이? 약간 내가 보는 곳은, 내가 보는 곳은 앞유리밖에 없어.
아,
<laughs> 차에 타서 앞유리가 좀 더럽다.
어.
아니면 실내가 더럽다. 그럼 아, 오늘 집에 가서 바람을 좀 불어야겠다. 약간 그런 거지. 근데 이렇게
휠, 휠 같은 것도 닦은 적이 있어요, 혹시?
휠? 휠은 제가 물을 많이 싸가지고 휘 이렇게 했, 했어요.
아, 일 년 전에?
<laughs> 예전에. <laughs>
여기 앞에 보면 이런데 벌레 죽어 있는데 이건 언제적 벌레일까요?
어. 이거는 애들 저기 관찰하라고.
아,
어. 관찰하라고 놔둔 거죠. 박제 수준이지 거의 뭐.
아, 다 이유가 있구나.
다 이유가 있죠. 이러고 봐봐. 차는 이렇게 박으면서 타는 거죠. 이렇게 앞뒤로.
어, 어디서 박았어요, 그거?
이거는 우리 집에서 많이 박았지, 여기.
어, 아, 그래요?
여기, 여기. 응.
어.
집에다가 내가 진짜 많이 박았지.
그래도 겨울이라고 스노우 타이어는 끼고 다니네요.
나 죽을까봐?
여기 봐봐, 여기 물때, 물때.
이게 물때야?
네.
나는 물을 뿌린 적이 없는데 왜 때가 생기지?
비가 왔으니까.
난 물을 뿌린 적이 없어.
비가 왔으니까.
비가 와서. 아, 이거는 한 삼 년 전인가?
여기는 왜 그런 거죠?
그 연석인가? 거기에 박았어요. 팽 하고.
근데 왜 수리를 안 하고 타요?
그냥 맨날 똑같더라고요. 이게 좀 번지면 내가 고치려 했는데 맨날 똑같던데요? 이게?
어, 아, 신경 쓰이지 않아요, 이거 운전하면서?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laughs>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요? 내가 보는 데도 이 주유구 요거 요거 이렇게 잘 되나 안 되나 딱 열리면 여기 주유, 거의 주유구 아니면 앞유리?
네. 어.
그러고 이런데, 오, 이런데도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데도 보면 엄청 더럽잖아요, 이런 데.
<laughs> 진심으로 이런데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런 데 보면 더럽잖아.
아, 아니, 시, 실내만 깨끗하면 되지.
여기 이거 봐봐, 이거 뭐 때가 어. 실내도 안 깨끗한데?
어. <laughs> 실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뭐.
실내 깨끗한 거 맞아요?
음, 여기는 거의 와, 깨끗하다 진짜. 청정 공간.
음. 어, 어 여기는 여기는 왜 이래요?
여기는 아니 여기 어디더라?
뭐예요 이게?
어디더라? 주문진인가? 어디 후, 빠꾸하다가 박아가지고 찢어졌는데 저기 뭐야 카센터 사장님이 너무 너무 보기 싫다고 여기 꼬매주셨어요.
아,
어, 하도 고치라는데 안 고쳐가지고.
아 이게 꼬맨 거구나.
응.
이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다다다 소리가 나요. 가면. <laughs> 이게 차 운행하면 다다다다다 소리가 나요.
아, 근데 범퍼 수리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꼬매서 타는 거예요?
네네.
음.
왜냐면 또 박을 수도 있거든요.
음. 와, 이런 거 좀 닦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는?
오늘 보니까 되게 심하네. <laughs> 오늘 보니까 좀 청소를 해야겠어요. 제가 맞벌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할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저, 어, 어.
약간 미국 스타일인데, 미국이 약간 이렇게 타거든요, 차를.
난 마인드가 미국 스타일이야.
아, 미국 스타일이요?
차는 내 다리를 대신해 주는 이동 수단일 뿐이다.
차는 이동수단일 뿐이다 라는 사람들을 대표해서 차는 정말 소중한 내 재산이다.
응. <laughs>
정말 아껴야 된다.
응.
기스 하나도 용납할 수 없다.
응. 사람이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살면 안 되죠. 기스 뭐 나면 좀 이렇게 뭐 어차피 날 건데 기스. 기스는 뭐 사람이 소면만 이렇게 탁 단추만 해도 기스 나는 거를 막 그렇게 오빠처럼 화내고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어.
그러면 너무 막 빡빡하죠. 애들 뭐 발도 털고 타! 막 이러고 모래사장은 안 돼 이러고. 나는 우리 아이들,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어. 뭐 또 쓰레기통에 꼭 넣어 이런 거보다는 내가 또 치우면 되니까. 음, 그렇죠. 자, 이제 청소를 해볼까요? 뭐야 이거? 어, 쓰레기, 소세지 껍질.
언제, <laughs> 언제 거예요?
네? 오, 깨끗해. 어, 뭐가 있어. 뭐가 있는데? 어, 포켓몬빵 껍질. <laughs> 뭐야?
여보, 이거 알고 있었어? 여기에 서랍 있다?
어디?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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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빠져버렸네?
아, 나 처음 알았어.
여기 서랍 있어, 서랍. 이렇게 여기 서랍.
대박.
쓰레빠 놓는데 저기 있지. 이 밑에 끈.
응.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해. 어.
뭐 쓰레빠 놓는데 여기 신발장.
한 번도 쓴 적 없어. 근데 솔직히 누가 여기다가 쓰레빠를 넣어. 이거 막 누가 갑자기 들어가지고 갑자기 여기다가 들어서 말도 안 되는 거지.
어.
아! 후레쉬가 빠지는 거야?
어.
우와, 대박. 음, 좋다.
켜봐, 켜봐, 켜봐.
어떻게 켜? 어. 아, 사고 났을 때?
뭐 사고 났을 때 그때도 쓰고, 뭐 어두운 데 이렇게 갈 때도 쓰고.
사고 났어요? 어. 우와.
좋지.
응, 좋다. 오빠도 내 차 청, 나, 내 차를 청소해줄 의무가 있다고.
어. 왜?
내가 평상시에 애들 많이 태워, 태우고 다니잖아. 이거 있는데? 크리스마스 할로윈 파티. 우와! 뭐야?
어, 많이 깨끗해졌다.
갑자기 근데 또 청소하기 너무 좋다. 깨끗해, 깔끔해.
응.
나 이제 차가, 나 이제 차 깨끗하게 쓸고 싶어.
언제까지 가나 보자.
따라라라라. 완벽하진 않지만 나에게는 정말 열심히 세차였어. 나 이제 차 깨끗하게 타야지. 기분 좋네.
그래?
어. 근데 외부는 언제 하지, 외부? 뿌듯하다, 이런 거 하니까.
음.
어. 이제 깨끗하게 탈래. 이제 깨끗하게 탈 거야.
얼마나 가나 보자 한번.
알았어.
어.
<laughs> 밥 먹자.
그래.
오빠는 어떻게 그 매번 그렇게 차를 깨끗하게 타냐? 신기하다.